적중의신 오룡이의 분석교실 이제 들어가 봅시다.
안녕하세요. 일월 십육일 WKBL 농구 KB스타즈 vs 신한은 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조합 픽은 채널 게시물 확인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. KB스타즈 구 승 육 패 최근 경기에서 삼성생명과의 원정 경기에서 팔십구 대 칠십삼으로 승리하며 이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. 이전 경기에서는 하나은행에게 칠십이 대 팔십일로 패배한 바 있습니다. 리바운드 사십삼 대 이십구, 세점슛 십 대 육, 범실 십이 대 십이에서 우세를 보였으며 강이슬은 십 득점, 십일 리바운드, 십 어시스트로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며 팀을 이끌었습니다. 박지수는 이십오 득점을 올리며 제한된 출전 시간에도 불구하고 골밑을 장악하였고 이채연도 외곽과 돌파에서 기여했습니다. 팀은 사 쿼터 초반의 연속 득점으로 경기를 일찍 결정짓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정규 시즌 홈경기에서는 삼 승 사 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신한은행 이 승 십이 패 최근 우리은행과의 홈 경기에서 오십오 대 칠십으로 패배하였고 비엔케이 썸과의 경기에서도 육십일 대 칠십사로 패했습니다. 현재 팔 연패에 빠져 있으며 리바운드 사십오 대 삼십오, 세점슛 오 대 십이, 범실 십육 대 십오에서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쿼터에서 대량 실점을 허용하며 경기 초반부터 격차가 벌어졌고 후반에는 미마 루이 십육 득점과 신이슬 십 득점 이 분전했지만 외곽 수비와 공격 효율에서 한계를 드러냈습니다. 정규 시즌 원정 경기에서는 일 승 오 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번 시즌 두 팀의 맞대결에서 케이비스타즈는 홈에서 신한은행에게 오십삼 대 육십이로 패한 경험이 있습니다. 이 경기에서는 박지수가 결장하였고 리바운드 사십일 대 오십, 세점슛 칠 대 육, 범실 오 대 십사에서 열세를 보였습니다. 올 시즌 두 팀의 대결에서는 일 승 일 패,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삼 승 이 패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스타즈는 박지수의 복귀와 강이슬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 덕분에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박지수는 최근 경기에서 득점력을 보여주었고 강이슬은 트리플 더블로 팀의 공수 균형을 맞추었습니다. 홈에서 성적에 기복이 있었지만 리바운드 우위와 수비 집중력이 살아난 점은 긍정적입니다. 반면 신한은행은 팔 연패 속에 공격 효율과 외곽 수비 모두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오룡이 픽, 케이비스타즈 승 기준점 백삼십 점 오 점 언더 조합 픽은 채널 게시물 확인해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더 좋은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.